오늘은 테니스와 정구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성군청 남상수 감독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음성군청 감독 남상수입니다. 정구공은 말랑말랑하고 테니스공은 딱딱합니다. 정구를 연하다고 해서 연식정구, 테니스를 딱딱하다고 해서 경식정구라고 합니다. 테니스 라켓과 정구 라켓의 길이는 거의 같습니다. 그리고 무게만 정구 라켓이 이백삼십 그램 정도, 테니스 라켓이 한 이백팔십에서 삼백 그램 정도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코트 넓이에 대한 규격은 테니스와 정구는 같은 규격을 사용하고 있고, 그 매트 높이만 테니스가 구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구는 일 점 공칠 미터가 되겠습니다.
현재 올해 국가대표 선수이자 문경시청 소속인 송지현 선수를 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문경시청 소속 국가대표 송지현입니다.
정구는 손목을 많이 쓰는 그런 스트로크를 한 면을 사용합니다. 테니스는 공이 무겁기 때문에 어, 양면을 사용해서 약간 밀어치는 그런 스트로크를 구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구가 공하고 라켓이 가볍고 남녀노소 연령대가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기 때문에 테니스보다는 그 대중성에서 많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운동이 아닌가 싶습니다.